엄마가 휴가를 나온다면. 정채봉. 하늘나라에 가 계시는 엄마가 하루 휴가를 얻어 오신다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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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나절 반 시간도 안 된다면 단 5분. 그래, 5분만 온다 해도 나는 원이 없겠다. 얼른 엄마 품속에 들어가 엄마와 눈맞춤을 하고 젖가슴을 만지고, 그리고 한 번만이라도 엄마 하고 소리내어 불러보고 숨겨놓은 세상사 중 딱 한 가지 억울했던 그 일을 일러 바치고 엉엉 울겠다. 동화작가 정채봉. 아름다운 동화 오세암의 작가 정채봉. 그는 한편으로 시인이었습니다. 맑고도 따스하고 그윽한 시를 쓰는 시인이었습니다. 엄마가 휴가를 나온다면 그런 그의 시 가운데 한편 어머니에 대한 시입니다. 그것도 돌아가신 어머니에 대한 시. 어쩌면 작가는 매우 어렸을 때 어머니를 잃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인간에게 모성상실은 크나큰 시련 가운데 하나. 그걸 이기는 것이 그의 생애였으리라 생각합니다. 하늘나라에 계신 어머니가 세상을 휴가 나오신다면 좋겠다는 발상도 애달프지만 반나절 반시간도 안 된다면 단 5분만 엄마를 만나 그 가슴에 안겨보면 좋겠다는 아들의 소원은 가슴이 아프다 못해 저려옵니다.